동서냉전이 극단까지 가다가 팔팔 서울올림픽을 기점으로 풀리면서 자유세계 진영의 승리로 한번 마무리가 됐던 그 시점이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이었어요.
음.
분단국가라는 현실이 작용을 했고 우리나라도 팔팔 서울올림픽을 기점으로 크게 한번 또 도약을 했거든요. 이번 미중 정상회담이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을지 아니면 뮌헨 회담이 있었습니다.
음.
영국의 체임벌린과 히틀러 무솔리니가 수데텐 지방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를 가지고 논의를 했던 회담이었어요.
네.
호전적이었던 히틀러와 무솔리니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나이브하게 접근을 해서 수데텐 지방을 주는 조건으로 평화를 얻었다고 착각을 했습니다.
음. 네.
체임벌린이 당시에 내가 이 히틀러와 협상을 해서 우리 시대의 평화를 이루었다. 몇 년 뒤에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해버리거든요.
굉장히 네.
지금 이 장면이 과연 팔팔 서울올림픽이 될지 뮌헨 회담이 될지 국제사회가 지금 굉장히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고 만만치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어. 음. 이루어지고 있다. 그쵸.